소금을 좀 넣고요. 줄기버섯.
봄부터 여름까지 수확해 놓으면 일 년을 요긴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잘 삶아져 연해진 머위를 된장과 다진 마늘 그리고 간장을 넣어서 적당히 버무려주면 입맛 잃기 쉬운 무더운 여름에 즐겨 먹었던 밑반찬 머위 무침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하서면 사람들이 여름을 나기 위해 빼놓지 않고 해먹던 별미가 있습니다. 머위대와 들깨가 어우러진 탕요리, 머위 들깨탕. 들깨가루와 조개가 더해지면 고소하면서도 시원한 국물 맛을 냅니다.
시간도 없다.
다양한 머위 음식 중에서도 머위 들깨탕은 이 여름 기운이 필요할 때마다 찾게 되는 보양식입니다. 부안 자연이 내어준 머위로 푸진 한상이 차려졌네요. 머위 음식을 함께 나누는 이 시간. 밥상엔 푸근한 정과 인심이 넘쳐납니다.
진짜 맛있다.
하서면 사람들은 오래도록 부안의 맛을 기억하고 또 지켜가고 싶습니다.